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그, 왜 삼 번이 안 되느냐, 지금 요게 이제 질문이 들어왔는데, 이게 오 번 문제. 어, 아까 여기 일 번, 이 번 써놨었지? 맞아, 안 맞아? 기억해요? 일 번은 뭐였지?
작가에 대한
작가의 좀 상황을 좀 알아야 된다라고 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였어?
작품.
작품 자체 순수하게 이렇게만 보자라고 이야기했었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러면 여기 작가가 누구예요? 이게, 이게, 이게 선생님 뭘로 유명하죠? 응? 그렇죠. 자, 사육신 몇 명? 읊어봐.
박행렬.
끝? 내가 이렇게 가르치지 않았잖아. 여섯 번 다 알려줬잖아. 꼭 한 명 똑바로 한다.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아이, 아이, 민망해라. 요 여섯 분이잖아. 여섯 분. 누구를 향한?
제주.
어?
단종.
단종이죠. 단종이, 아니, 왜 이래요, 또 얘는요? 예. 어느 왕? 예, 단종 임금님을 향한 지조와 절개, 이렇게 봐줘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일 번으로 볼 경우에는 삼 번이 되는 거야. 어찌됐든 간에 임에 대한 연군 정서로 볼 수 있을 테니까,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일 번으로 봐야 되느냐, 이 번으로 봐야 되느냐, 아까 이야기했었지. 이거 상당히 중요한 요소니까 절대 잊지 않고 꼭 참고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자 이 소리입니다. 됐는가? 됐죠? 예, 이제 지워도 될란가? 여기 조금 잘 안 나왔네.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했던 거죠? 아, 요거를 좀 해야 된다. 자, 이제 문제를 잘 봐보세요. 좀 확대 좀 해볼까요? 예. 기억과 가장 유사한 역할이라 그랬지. 역할 동그라미 쳐봐봐. 그러니까 기억의 기능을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다시 무엇의 기능? 기억의 기능을 물어봤다 이 소리야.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 들어갈 것이냐. 이제 요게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럼 단순하게 생각해보자. 내용이야, 형식이야? 내용이잖아. 그치? 그러면 상황 아니면 정서 대응 태도네? 그치? 화자의 정서, 대응 태도. 정서 대응 태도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뭔가 상황이 되겠지. 그지? 그럼 이제 여기로 들어가야지. 활자야. 나가 활자에게, 활자가 나에게 중에서 몇 번? 이 번이 되겠지. 활자가 나에게 뭐뭐다 이런 소리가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러면은 아, 활자가 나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냐라고 역할 또는 기능을 수행하는가 이걸 찾으라는 소리가 되잖아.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찾아야죠 뭐. 뭐라고? 예, 말하는데 아니냐. 예? 그죠? 그러면 자유를 말한다. 뭐가? 활자가. 이건 볼 필요 없네. 그치? 활자는 뭐라고? 자유를 이야기한다. 근데 나의 영혼은 어떻다? 죽었다. 그러니까 딱 볼 때 보면 결국 활자를 통해서 나의 영혼이 죽어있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은 자체를 뭐 했다는 거야? 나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지. 이해돼요? 됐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줘야 될 게, 아, 시원해. 그지? 문장 구조 나 딱 봤을 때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나 외적인 게 들어가 있으니까 나에게 무조건 영향을 주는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이 문제의 정답. 자, 정답 몇 번? 정답 사 번. 이렇게 이제 봐줘야 되겠죠. 됐는가? 예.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선택지들이 좀 어렵긴 해요. 작품들이. 그래도 핵심은 이거라는 걸 절대 잊지 말자 이 소리입니다. <laughs> 이건 좀 닫아라. 정말 우리 친근하고 일상과 하나 되는 그런 공간적 배경으로 우리 학원이 있다 이 소리가 되겠죠. 예. <laughs> 자, 한번 봅시다. 표현에 뭘 물어봤니? 발상, 발상 동그라미 쳐보면. 발상. 요즘에 참 요 문제 유형이 잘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발상이 잘 나오지 않는데, 근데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삼, 사 중에서 몇 번 물어보는 거야. 그렇지. 이게 되는 거겠지. 그러면 내용이야, 형식이야? 그렇지. 그러면 수사법을 찾아보자. 제일 첫 번째, 무슨 법? 역설법을 찾아야 되겠지. 그러면 결론 났네요. 역설법을 찾아라. 역설법을 찾아라. 요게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죠? 이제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팔 번 문제 틀렸다 손 들어보세요. 이것들은 하, 문제가 뭐냐면 삼 번이나 사 번에 꽂히면 오 번까지 안 읽어요.
그죠? 그리고 삼 번 이게 아닐까? 사 번 이게 아닐까? 여기서 보면 그 밑에 거는 읽어도 머릿속에 안 들어와. 참 신기한 뇌구조죠? 맞아 안 맞아? 그죠? 예. 어, 이제 하나씩 볼게요. 삼 번 푸른, 푸르다라는 이미지와 서름이라는 게 잘 매치가 좀 돼, 안 돼? 이게 조금 좀 잘 안 되는 건 사실이야. 그죠? 이건 좀 논란의 여지가 있긴 있을 것 같아. 앞에 거 푸른 웃음, 이거는 무조건 공감각이 되겠죠. 그 다음, 뿌리가 뽑혀 하늘로 뻗었더라. 그냥 이렇게 생각해. 뿌리가 뽑혀 그냥 땅으로 반대로 꽂혔다 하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뿌리가 하늘로 자란다. 이렇게 되는 건 좀 아니잖아. 여기서 자체로 볼 때. 그냥 이렇게 뽑혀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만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확실히 아니잖아. 아, 이게 확실히 이거잖아. <laughs> 웃지 말고 이것더라. 사실 그럴 수도 있지? 그쵸? 예. 그래서 정답 몇 번? 예. 어, 이건 좀 그런 요소가 있기는 해요. 그 다음, 이거는 그냥 그대로 이게 된다 해서 됩니다. 됐는, 어?
답지 받았어요?
뭐라고요?
채점 그 저번에 답지 받았었어요?
내가 답지 줬었나 안 줬었나?
주셨어요. 아니, 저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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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자랑이니? 각 지기뿔라잉. 잘해라. 알겠지? 아, 이거 또 이 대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그 유튜브 방송에서 또 지기뿔라 이런 말씀은 또 안 되죠. 아, 나 진짜 그 너 왜, 너는 왜 반응이 그따위예요? 예. 자, 그 다음. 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기억과 가장 유사한 정서를 물어봤지? 그럼 정서 동그라미 치고 몇 번? 삼 번을 물어보는 거네. 그런데 다듬이 소리는 당연히 뭐가 될까 하면 소재가 되겠네? 문장 구조로 볼 때 보면 나하고 관련이 없는 녀석이니까 이 번이 되겠지. 다듬이 소리가 나에게. 그럼 당연히 요 이 번이 되겠네. 다듬이 소리 자체가. 그치? 근데 다듬이 소리 자체가 나에게 이것에 대한 구체적으로 뭔가 필이 촉 와, 안 와? 안 오죠. 그때는 결국 이제 아, 작품을 봐야 된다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작자가 누구예요? 두부가 아니에요. 이거 두부를 뭐 오기 오타 낸 거 아닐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너는 나를 너무 좋아해, 임마. 자, 이 두보라는 시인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분일까요? 아닐까요? 할 때 중국 분입니다. 그렇죠? 예. 옛날부터 그 주, 저기 그 시를 잘 쓰는 정말 유명한 분으로 전해집니다. 당연히 한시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 원래는 한시 원문이 있어야 됩니다. 왜 안 집어넣느냐? 귀찮아서 그랬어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어, 한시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네 글자 있어요. 그게 뭐니? 선경 여기에 됩니다. 들어봤다 손 들어봐. 응, 그죠? 예. 안 들어본 것들은 야, 미스터 고, 넌 나쁜 놈이에요. 아, 그죠? 들어봤죠? 아예 안 들어봤을 리가 없죠. 예. 자, 그럼 한번 봐보세요. 선은 무슨 선? 먼저 선, 경은? 그렇지. 경치라는 것은 결국 뭐가 된다? 요게 되는 거겠죠? 정은? 정서, 정서 대행태도 이렇게 되는 거겠네. 그지? 그럼 작품의 앞부분은 뭐다? 뒷부분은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시는 이제 이 작품, 한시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한시는 무조건 두 줄 단위로 해석 딱딱 해보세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다 맞아떨어지게 됩니다. 됐죠? 그러면 선경, 그럼 먼저의 기준이 어디냐? 그럼 일 번 아니면 이 번, 여기까지가 보통 선경이 돼요. 알겠지? 근데 이만큼 길어. <laughs> 그럼 그거 어떻게 하죠? 그냥 두 줄 단위로 끊어서 읽, 읽도록 하세요. 예. 일반적으로 시험에 이제 한시, 우리나라 옛 조상들의 한시 작품 나올 수 있지만 이 두보 이런 분들의 작품이 이렇게 원문에 나오지는 않아요. 예외적으로 두시언해라는 게 있어요. 들어는 봤니 두시언해? 두보의 시를 우리말로 바꾼 것을 두시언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예, 그거는 나올 수 있어요. 그 대신 원문이 여기 이제 한시 있고요. 그것을 언해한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해석본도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되더라 이 소리입니다. 알겠지? 그럼 이제 여기 해석에 대해서 한번 나가볼 텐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봐볼게요. 작품을 보면서 일단 화자도 정서 대행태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상황 파악해야 되겠네요. 똑같아. 두 번째 정서 대행태도를 파악합니다. 그런데 상황과 정서 대행태도가 명시적으로 딱딱 드러나는 경우도 있고 암시적, 비유적, 우회적으로 드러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건 참고로 하자 이 소리입니다. 됐는가? 시작해볼게. 옷 같은 이슬, 단풍나무 잎은 시들어 떨어지니. 자, 단풍 하면 떠오르는 계절 뭐야? 그렇지. 근데 가을인데 이게 떨어졌으니까 가을 중에서 무슨 가을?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 무산과 무협에 서린 기운이 더욱 쓸쓸하구나. 무산과 무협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그럼 신경 쓰지 마. 서린이 더 쓸쓸하구나. 아, 늦가을의 화자는 지금 뭘 느껴요? 쓸쓸함. 그 다음 강사의 물결은 하늘에 닿을 듯이 치솟고. 그럼 화자 있던 곳 근처에는 뭐가 있었던 거다? 그렇죠. 변방. 아, 요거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변방. 이 변방이 나오면 보통 그 다음에 또 그 그다음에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옛날에는 지금 현재의 국가 체계가 좀 달라서 국경 쪽에 변방, 변성 이런 쪽에서는 항상 뭐가 있을 수 있다? 요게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변방의 바람과 구름은 땅에 이어 아득하더니 해서, 자, 요거 한번 봐봐. 국화는 두 번이나 피니 해서. 국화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계절? 어? 봄? 여름? 겨울? 가을만 남았네? 다 나왔다 이것들아. 아, 이런. 아휴. 어떤 녀석이, 야, 국화하면 떠오르는 게 뭐니? 한 녀석이 외쳤어요. 장례식장이요. <laughs> 아, 지금 그게, 그 상황, 계절적 배경만 물어본 거예요. 자, 국화는 단일식물이에요. 단일식물이 뭐니? 아, 미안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너무나 과대평가했다는 거. 그쵸? 함부로 질문하면 안 되는데 그 사실을 잊었습니다. 자, I love you. 네. 장일식물과 단일식물이 있는데 장일식물은 일조량이 쭉쭉쭉쭉쭉쭉쭉. 아, 여기서 일조량을 또 물어보. 낮의 길이가 길어지면 <laughs> 꽃이 피는 걸 장일식물이라 그러고요. 해의 기, 시간이, 낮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예, 단일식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국화가 단일식물입니다. 그래서 국화는 가을에 핍니다. 알겠죠? 그죠? 예, 미안합니다. 뭐 우리 이런 거 가지고 웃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예, 계속 나가보자. 그럼 국화는 몇 번이나 폈대? 그럼 몇 년이 지난 거야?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치? 아, 다른 날에 붙여 우노라. 외로운 배 한 척을 메어 두었으니 그러면 배가 외로운 거야? 내가 외로운 거야? 그쵸? 예. 고향에 가자는 마음이 있구나. 아, 고향에 가고자 하는 마음. 그렇지. 그럼 화자는 지금 어디에 있다는 거야? 그렇죠. 타향에서 무엇에 대한 그리움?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렇게 되는 거야. 겨울옷 준비로 곳곳에서 가위와 재로 재촉하니 백제성 높은 데에서는 정면하죠. 뭐가? 그렇지. 그럼 다듬이 소리는 결국 무엇으로 연결되는 거야? 이렇게 연결되겠네요. 됐는가? 그럼 한번 봐보자. 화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타향에서. 두 글자. 고향에 대한 그리움? 귀향? <laughs> 자, 네 글자 뭐라 그럴까요? 네 글자. <laughs> 어, 저 자식 드립 장난 아닌데? <laughs> 아, 갑자기 뭐 소름이 돋아요? <laughs> 자, 이 여우가 죽을 때는 자기 고향 쪽을 향해서 어떤 언덕 위에서 그쪽에 죽는다 이렇게 나온 네 글자.
수구초신.
그렇죠. 어메이징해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정서 대행 태도니까 이걸 찾으라는 소리가 되겠네. 그렇죠? 정답은 몇 번? 그러네요. 그죠? 예, 사 번. 여기서 이제 문맥적으로 볼 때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이제 지워도 되죠? 예. 요 부분으로 봐야 되겠지. 그죠? 요 자체도 있지만 요 자체에 대한 이미지는 문맥적 상황 속에서 봐줘야 된다 해서 되겠죠. 그 다음 십 번 문제입니다. 자, 이 십 번 문제 이런 거 보면 정말 감사하고 고맙죠. 선생님이 왜 이런 소리를 할까요? 문제를 보세요. 뭐에 대한? 누구의? 아이, 누구의 이것들아. 좀, 아, 나 진짜. 누구의? 나. 그지? 그러면 가난은 뭐가 되는 거예요? 상황이고 원인이 되겠죠. 됐지? 그럼 기억도 정말 감사 thank you하다? 왜 그럴까? 가난이야? 끝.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래서 뭐든지 항상 공부할 때는 정의를 외워라. 정의를, 의미를 완벽하게 파악해라. 그래야 문제에 대한 접근법이 나온다. 이런 소리가 되는 거겠지. 그지? 선생님 계속 이야기하는 건 이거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이걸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된다 이 소리입니다. 뭔 소리인지 알겠지? 어. 하나씩 하나씩 해보세요. 그럼 일단 가난이야. 뭐 한낱 그냥 남느야? 자, 한낱이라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겠다는 거야, 낮게 평가하겠다는 거야? 그렇지. 정답 몇 번? 일 번 이렇게 되는 거겠죠. 됐는가? 어?
근데 삼 번은 왜 안 돼요?
이게 또 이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정말 좀 안타까움이 좀 느껴지죠. 작자가 누구예요?
신경이.
신경림 시인입니다. 신경림 시인. 자, 신경림 시인. 신경림 시인의 고향이 어딘지 아니? 선생님 아버지의 고향과 같은 분, 곳이에요. 그러면 그 곳이 어디냐면 전 세계적으로 좀 유명했던 분입니다. 아, 지금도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유엔 사무총장 누구?
반기.
그 분들의 고향이 다 공통점이 그 동네입니다. 저 뭔가 연출 찾아본 거예요. <laughs> 어, 신경림 시인 생김이요, 정말 자연.